2024 시즌 아이템 대격변 1탄 삭제된 아이템과 도란 시리즈의 변경입니다. 한 개의 영상에서 전부 다루면 너무 길 것 같아 2탄, 3탄, 4탄 정도로 구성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go! 2024 시즌은 협곡의 지역 및 오브젝트의 변경뿐 아니라 아이템 역시 대폭 변경됩니다. 의외로 삭제되는 아이템이 많고 신규 아이템, 능력치가 변경되는 아이템들이 존재하죠. 이 영상에서 다룰 삭제될 아이템은 총 46개입니다. 먼저 시작 아이템의 삭제 명단입니다. 개수는 4개, 강철 어깨 보호대, 고대 유물 방패, 영혼의 낫, 주문 도둑의 검이 삭제됩니다. 다음은 기본 아이템의 삭제 명단입니다. 개수는 1개, 초시계가 삭제됩니다. 다음은 서사 아이템의 삭제 명단입니다. 개수는 10개, 룬 강철 어깨 갑옷, 타곤산의 방패, 해로윙 초승달단, 얼음 송곳니, 군단의 방패, 분노의 칼, 강철 가시 채찍, 흡수의 시선, 생명의 샘 펜던트, 축복의 성배가 삭제됩니다. 다음은 전설 아이템의 삭제 명단입니다. 개수는 10개, 화이트록의 갑옷, 타곤산의 방벽, 검은 안개 낫, 얼음 정수의 파편, 가고일의 돌갑옷, 악마의 포옹, 은빛 여명, 자객의 발톱, 화학공학 부패기, 터보 화공 탱크가 삭제됩니다. 다음은 하이라이트 신화 아이템의 삭제 명단입니다. 개수는 11개, 신성한 파괴자, 드락사르의 황혼검, 선혈 포식자, 돌풍, 루덴의 폭풍, 리안드리, 만년서리, 밤의 수확자, 부서진 여왕의 왕관, 광휘의 미덕, 저녁 갑주가 삭제됩니다. 그리고 오른의 걸작 중에서도 총 10개가 삭제됩니다. 아마 분명 여기서 여러분들이 즐겨 사용하던 아이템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쉬운 아이템들은 2024 시즌 신규 아이템으로 새롭게 돌아오니 총 정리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도란 시리즈의 변경사항입니다. 이미 9월경에도 한번 변경이 되었는데 또다시 변경이 되죠. 먼저 도란의 검입니다. 기존 도란의 검에 달려있는 전쟁광 2.5%의 모든 피해 흡혈을 얻습니다의 효과는 삭제되고 생명력 흡수가 0%에서 3.5%로 버프되었습니다. 다음은 도란의 반지입니다. 고유 지속 효과, 집중과 흡수의 능력이 합쳐져서 복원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리고 매초 마나 1을 회복하는 수치는 매초 1.25의 수치로 버프되며 나머지는 동일합니다. 마지막 도란의 방패입니다. 고유 지속 효과, 집중, 회복, 견디기 효과가 지속적인 집중으로 합쳐집니다. 효과는 전과 후 같습니다. 자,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다뤄봐야 할 내용들이 많습니다. 곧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